어떨 때 여러분 양심을 탓하기도 하잖아요. 아, 내가 양심 때문에 두 개 먹을 수 있었는데 하나 먹었네. 양심만 없었으면 내가 더 해, 더 해 먹었을 텐데. 양심만 없었으면 내가 저 자리 차고 들어갔을 텐데. 남 배려하다가 내가 손해봤네. 하지만 그걸요, 이렇게 이해해 보세요. 욕망은 손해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요. 왜냐? 욕망은 여러분만 관리해주는, 여러분을 돌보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예요. 욕망 탓하지는 마세요. 욕망은 원래 그러라고 우주에서 프로그램 된 거예요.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만 챙겨줘야지 다른 친구들 챙겨주고 있으면 좀 짜증나겠죠? 여러분 부모인데 이해되세요? 여러분 애인이 또 다른 사람 챙겨주고 있으면 짜증나겠죠? 이게요, 역할이 달라요. 욕망은요, 욕망이 없어지고 아주 추한 물건이 아니라 여러분만 챙겨주는 그 마음인 거예요. 근데 여러분만 챙겨버리면, 우리 각자가 자기 마음만 소중하다고 챙겨버리면 같이 살 때 못 살겠죠. 엉망이 되겠죠. 그래서 우주가 남의 마음까지 헤아리는 능력을 하나 줬어요. 이게 양심입니다. 그래서 양심은요, 욕망과 만날 때 빛을 발해요. 양심은 욕망을 합리적으로 조정할 때 그 능력이 진가가 발휘되거든요. 욕망도 양심한테 조절될 때 그 참맛이 드러나요. 즉 욕망이 이래서 꼭 필요하구나 하는 것도 압니다. 욕망을 구현하셔야, 구현하셔야 되고 욕망을 충족시키는 삶을 사세요. 다만 양심의 선은 어기지만 않으시면 돼요. 즉 이걸 따져봤을 때 육바라밀로 따져보세요. 남한테도 손해가 안 가는 것 같고, 그렇죠? 내가 받아들일 건 다 받아들이고 내린 결론이고, 자명하고 내가 몰입해서 내린 결론이면요, 한번 그 안에서 욕망을 충족하는 건요, 여러분한테 축복이고 경험이에요. 근데 그걸 넘어가 버리면 누군가가 이제 우는 사람이 나온다는 얘기죠. 나 때문에 누가 상처를 입잖아요. 그거를 피해주는 센스가 영성지능입니다. 영성지능이 없는 분하고 대화하면요, 계속 상처를 줘요, 여러분한테. 그래서 여러분이 못 견디시게 될 거예요. 이해되시죠?